국무총리의 식사가 있겠습니다.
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내외 귀빈 여러분, 오늘은 대한민국 제20대 윤석열 대통령께서 취임하시는 날입니다. 대통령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새 대통령님의 취임을 축하하기 위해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지난 5년간의 국정을 잘 마치시고 퇴임하신 대한민국 제19대 문재인 대통령님께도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. 새 정부는 공정과 상식, 자유와 통합의 대한민국을 열어나간다는 웅대한 포부를 천명하고 오늘 그 첫 발을 내딛습니다. 앞으로 5년 동안 윤석열 정부가 국민의 뜻을 하나로 모으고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을 이어나가기를 온 국민과 함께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